안녕하세요. 엠마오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왜 모였죠?
저희가 교회 오는 길을 이제 세 가지로 나눠서 직접 와봤는데요. 그 길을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바로 보러 가실까요?
갑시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잘 모르겠는데 일단 교회 가는 길이고요. 아, 한번 가볼까요? 아, 가시죠. 이제 버스에 드디어 내렸고요. 여기 버스장 정류장은 올림픽공원 남이문 정류장이고요. 이제 앞으로 조금 더 걸어가야 되는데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 버스 정류장에서 쭉 걸어서 오다 보면 여기 큰 길에 횡단보도가 하나 있는데 저 횡단보도 건너서 스타벅스 옆쪽으로 이제 쭉 들어가면 교회가 나오거든요. 아, 교회로 가봅시다. 따라다란딴, 따라다라단. 아, 교회가 보이네요. 여기가 바로 저희 교회입니다. 후! 저희 교회 오다 보면 여기 지하 주차장이 저쪽에 가면 있고, 그리고 옆에는 지상 주차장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골목 쪽으로 이제 걷다 보면 코너를 돌아서 오다 보면 여의도 순복음 정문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 정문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도착한 것 같습니다. 여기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양 삼익아파트 버스 정류장에 있는데요. 여기서 한번 교회를 가보려고 해요. 이 버스 정류장에는 3318, 3417, 3315 등등 많은 버스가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내려서 사거리 있는 쪽으로 쭉 걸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사거리인데요. 사거리 대각선 반대편에 반대편 한양 삼익아파트 버스 정류장이 있고, 그리고 실로암 안경 있는 저쪽 사거리로 쭉 가시면 스타벅스 DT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저희 교회 가는 길은 바로 이 이디야만 찾으시면 가실 수 있습니다. 이디야가 있는 골목길로 이제 쭉 직진하면 바로 교회가 보일 거예요.
네, 저는 지금 이디야랑 세븐일레븐 사이에 있는 길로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냥 쭉 직진이라서 찾으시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아요. 이제 조금 걸었는데요. 여기 건너편에 서점이 보이고요. 여기 한나식빵이라는 빵집인데 여기도 진짜 맛있습니다. 저기 뒤에 누가 쫓아오시는데 이상한 사람
저 뒤에 있는 사람은 회장입니다.
항상 저희 엠마오를 위해 힘써주신.
혹시 무언의 압박을 받고 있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laughs> 자, 이제 사거리에 거의 다 도착을 했어요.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건물이 저희 교회입니다. 이제 여기 횡단보도의 대각선을 건너시면 금방 도착하는데 회장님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여기 초록색 건물 보이시나요? 네, 초록색 건물로 들어가면 저희 교회 건물은 도착입니다. 자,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면 도착!
저는 지금 방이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방이역에서 교회까지 가는 길을 이제 같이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방이역에 내리시면 이렇게 4번 출구로 오시면 되는데요. 4번 출구로 오시면 이렇게 방이역의 유일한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이걸 타고 올라오셔야 좀 편하게 교회 오실 수 있으니까 꼭 4번 출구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나오시면 바로 뒤를 돌으셔서 이런 식으로 사거리가 바로 보이거든요. 4번 출구로 나오시고 여기 사거리가 보이면 이쪽으로 바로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이제 포인트는 방이역에서 나와서 바로 뒤를 돌아야 된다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보면 대표적으로 버스가 3216이 있고 3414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 내리면 바로 또 내려서 직진을 하면 저희 교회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열심히 걸어서 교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는 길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엠마오 예배는 주일날 2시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배 후에는 이제 집에 가지 마시고 셀 모임도 있으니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워라밸 금요성령대망회가 5층에서 9시에 있으니 금요일날 또 예배로 함께해요.
네, 엠마에 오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예배 드리러 가볼까요? 갑시다.
오늘도 함께 주님을 높이는 당신을 축복해요. 주님이 주신.